안녕하세요. 세상에 단 하나뿐인 경정 클래스 아임보트레이서. 누구보다 성실하게, 누구보다 꾸준히 물 위를 달려온 노력파 선수 15기 이인입니다. 여기는 앞산입니다. 제가 힐링이 필요할 때 자주 찾는 곳이고요. 좋은 공기도 마시고 또 좋은 경치도 볼 수 있어서 제가 자주 찾고 있습니다. 현 위치에서 앞산 전망대까지 가볼 생각입니다. 같이 가보실까요? 등산은 운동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 하는 편이고요. 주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불교 신자입니다.
뭐 빌으셨어요?
항상 건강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. 생각하면서 이렇게 공기 마시면서 가면은 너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기 관리를 매일 해야 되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, 이제 자기 관리를 하면서 성취감도 있기 때문에 많이 긍정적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 5기의 박종덕 선배님이랑 13기 김도희 선배님이랑 조금 많이 가깝게 시합 또는 생활하는 면 등 공유하면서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
이제 성실함이죠. 훈련을 뭐 집이 대구인데도 매주 훈련 시합, 훈련 시합, 훈련 시합. 정말 성실함으로는 선배인 제가 봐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.
21년부터 3년 동안 같이 훈련하면서 힘든 일도 많았는데 이제 애도 낳고 좋은 성적도 잘 내고 있으니까 지금처럼만 한다면 앞으로 좋은 일만 생길 거라고 생각해. 화이팅!
선수들 대부분이 그렇겠지만 인코스를 선호하는 편이고요. 턴마크와 가깝고 조금 더 단순하게 전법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선호하는 편인데, 턴마크를 보고 실수하지 말고 정확하게 타자. 우수 훈련 선수상은 그 해 훈련을 가장 많이 간 선수한테 주는 상이고요. 그 당시에 시합이 없을 때는 무조건 4일 훈련을 갔었습니다. 패턴이 시합, 훈련, 시합, 훈련 이런 패턴이었기 때문에 그 훈련 일수가 가장 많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세척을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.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은 보통 기어 간극을 조금 중점적으로 보는 것 같고요. 계절이나 날씨에 따라서는 연료량을 조금 조절해 보고 있습니다. 선수 기량이 기본적으로 받쳐줘야 좋은 모터보트도 활용을 할 수 있고, 또 반대로 모터보트가 좋지 않더라도 모터보트의 성능을 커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20승은 달성을 했고요. 올해가 끝날 때 A1까지 달 수 있다면 제 개인적인 목표는 이룬 거고요. 조금 더 욕심을 내보자면 올해 연말에 있을 그랑프리에 부족하지만 결승까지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 꾸준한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. 그냥 반짝하고 사라지는 그런 선수가 아니고 꾸준하게 제 자리에서 항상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. 지금은 부족한 게 많지만 그래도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실망시켜 드리지 않는 그런 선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